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밥을 앉혀주실 때 어떤 밥을 앉혀주시는, 저 그릇을 쓰면 좋으냐면요, 이렇게 두꺼운 그릇을 쓰는 게 좋아요. 돌솥을 쓰는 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 만약에 돌솥이 없으면 그냥 일반 냄비에다 밥을 앉히셔도 괜찮거든요. 전기밥솥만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기밥솥하고 압력밥솥만 피하고요. 그냥 뭐 냄비라든가 어떤 돌솥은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고 뚝배기도 좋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쌀을 앉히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쌀을 좀 앉혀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해물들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물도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 오징어도 넣어주시고, 해물솥밥이니까 해물이 듬뿍듬뿍 들어가는 게 맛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표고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 네, 이건 조개, 바지락 조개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쫄쫄이 버섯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 넣는 게 뭐냐면 죽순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밥물을 이렇게 다시마 울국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넣는 게 있죠. 맛술입니다. 여기에는 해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술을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맛술을 이렇게 집어넣어도 나중에 밥을 해놓고 나면 기름이 차르르 이렇게 흐르는 게 맛있어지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불 위에다 올려놓고 한번 끓여보도록 하죠. 자, 여기다 불 위에다 올려놓고, 네, 요렇게 이제 끓여서요. 막 밥물이 끓어서 막 이제 넘으려고 할 때 이렇게 뚜껑을 닫아 놔뒀다가 막 끓어가지고 밥물이 넘으려고 할 때 이렇게 뚜껑을 잠깐만 이렇게 열어주셔도 돼요. 요 정도로 열어주셔가지고, 네, 김이 나가게 되면은 밥물이 넘치지 않거든요. 그래서 다 끓으면은 이제 불을 줄여가지고 뜸을 들이면 되는데요. 저는 지금 시간상 미리 조금 이렇게 밥을 앉혀가지고 끓여서 뜸을 들인 그릇이 요 앞에 있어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우와, 뜸이 정말 잘 들어있죠. 이렇게 뜸이 참 잘 들어있는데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뭐가 들어가 있느냐면요, 죽순도 들어가 있고요. 와, 해물 냄새 너무 좋다. 여기에 보면 새우도 있고요. 야, 진짜 해물 냄새 너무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뜸을 이렇게 잘 들여놨는데요. 요 뜸을 잘 들인 밥을 갖다가 그냥 이렇게 먹게 되면은 맛이 없거든요. 여기에는 이제 양념장이 그냥 맛있게 만들어진 걸 그냥 척 넣어가지고 석석 비벼 먹어야 맛이 나는데, 그 맛깔나는 양념장 만드는 방법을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 앞을 조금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와, 정말 지저분하네요. 음식하고 나면은 정말 그 지저분한 그릇들 설거지하기 힘들다고들 많이 말씀들 하시는데요. 정말 여기 앞을 좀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념장을 맛있게 만들려면요, 여기에는 실파가 들어가야 돼요. 대파가 들어가는 것보다는 실파가 아주 듬뿍 들어가야 맛이 나거든요. 자, 여기에 실파 깨끗하게 씻어놓은 거 이렇게 잘라가지고 제가 한번 썰어 보도록 하는데요. 다지면은 안 돼요. 파를. 파를 다지게 되면은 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파는 다 깨끗하게 씻은 실파를 갖다가 송송송송 썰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아주 곱게 썬다는 것보다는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썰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파 이렇게 송송송송 썰어서 준비한 거를 앞에 유리볼로 이렇게 옮겨서 담아 보도록 하죠. 자, 앞에다가 이렇게 담아 주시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어우, 웬 파를 저렇게 많이 넣어 그러실 것 같은데요. 파가 듬뿍 들어가야만 양념장이 짜지지도 않으면서도 그 양념장이 굉장히 맛있어지는데, 왜 우리는 양념장을 조금 만들고 싶은데 만들고 나면 많아지죠? 그렇지만 오늘은 아주 그 농도가 아주 알맞게 만들어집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파 이렇게 앞에 옮겨 놓고요. 집어넣는 게 뭐냐면요, 여기에다 마른 거부터 넣어줘요. 자, 보면은 깨소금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설탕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죠. 고춧가루는 저는 오늘 고운 걸 쓰는데요. 굵은 걸 써도 상관은 없어요. 자, 고춧가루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진 마늘도 넣어주시고, 제가 오늘 고춧가루를 조금 듬뿍 넣은 이유는요, 해물솥밥은 그 비린내가 있기 때문에 고춧가루가 좀 어느 정도 들어가야지 칼칼해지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넣는 게 참기름이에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넣는 게 뭐냐면 간장입니다. 그래서 여기 양념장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자, 어떠세요? 꼭 무슨 간장 가지고 파를 갖다 비벼 놓은 느낌이 들죠? 이렇게 빡빡하게 양념장을 만들어 놔야만 한 오 분이 지나고 나면 촉촉해지는 맛있는 진간장이 되거든요. 진양념장이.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양념장 맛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잘 섞어서 이렇게 담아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양념장도 이렇게 그릇에다 담아서 놔주시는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양념장이 지금 흘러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거의 버무려진 느낌이에요. 이렇게 버무려진 느낌이 나오도록 양념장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해물솥밥도 옆에다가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말 밥은 보약인 것 같아요. 정말 맛있는 밥 한 그릇만 맛깔스럽게 먹어도요, 어떤 보약을 먹는 거하고 똑같은 것 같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해물솥밥하고 맛있는 양념장을 만들어 봤는데 정말 마음에 드시죠?
두 번째 요리, 호박 조개살 볶음. 애호박 한 개, 양파 오십 그램, 홍고추 한 개, 바지락 조개살 백오십 그램, 양념에 들어갈 생강즙 한 작은술, 참기름 두 큰술, 새우젓 약간, 다진 마늘 한 큰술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만들 음식은 이제 호박 조개살 볶음인데요. 해물솥밥하고도 조개살 볶음 잘 맞거든요. 우리가 보통 호박을 볶아 먹는다 그러면 뭐 소금에 절였다가 꼭 짜서 볶든가 아니면은 그냥 숭둥숭둥 썰어가지고 숭둥숭둥 썰어가지고 뭐 새우젓에 볶든가 하는데, 오늘은 저는 여기에다가 조개살을 집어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호박은 어떤 걸로 사면 좋으냐면요. 이게 지금 애호박이라는 거예요. 애호박을 이렇게 꼭지를 잘라가지고, 네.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이거를 동글동글하게 썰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요 정도 두께로 썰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박. 요 정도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썰어주시고요. 아니면 너무 크다 싶으면 이렇게 반으로 잘라가지고 반달 썰기를 하셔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 호박은 너무 얇게 써는 것보다는 조금 도톰도톰하게 썰어가지고 국물도 조금 있게 지적지적하게 볶을 거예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집에서 먹는 호박나물 볶듯이 하는 건데 국물이 약간은 있게 볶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호박을 제가 이렇게 썰고 있습니다. 호박 요 정도로 도톰도톰하게 썰어서 준비한 거를 앞으로 옮겨 놓고요. 그래서 반달로 썰으셔도 되고요. 날씬한 거는 그냥 동글동글하게 썰으셔도 되고요. 두께만 맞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호박 썰은 거 다 앞으로 이렇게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박을 볶을 때는 양파가 들어가도 괜찮거든요, 맛이. 그래서 양파를 갖다가, 네, 이렇게 꼭지 있는 부분을 이렇게 도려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썰어 주시는데요. 양파도 그냥 보통 굵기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양파 요 정도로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앞으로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홍고추도 여기 한 개 정도를 집어넣으면 괜찮거든요. 얼큰하면서도 색깔도 예쁜데요. 아주 얼큰한 걸 좋아하면 청양고추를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홍고추도 그냥 어슷어슷 이렇게 썰어주세요. 어슷어슷. 그런데 청, 그 홍고추는요, 씨를 제거를 일부러 안 하셔도 돼요. 여기에 이렇게 어슷어슷 썰은 것도 이렇게 같이 양파 옆으로 옮겨놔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조갯살이 어떤 거냐면요, 바지락 조갯살이거든요. 그래서 바지락 조갯살을 갖다가 제가 한 개 한 개 여기에 보면은 씻어서 이렇게 체에다 받쳐놨습니다. 그래서 요 바지락을 살 때는요, 노랗고 조그만 걸 사셔야만 참바지락이거든요. 이게 만약에 바지락이 너무 크거나 허여면은 그거는 중국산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산 거는 노라면서도 조그만 바지락을 사서 한 개 한 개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체에다 받쳐서 물기를 제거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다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요, 이제 볶아봐야 되거든요. 그럼 자리를 옮겨가지고 한번 자리를 옮겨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불을 이렇게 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후라이팬이 뜨거워지면은 여기다 식용유를 넣어서 볶으시면 되거든요. 자, 식용유를 여기다 넣도록 하는데요.